사람의 도시, 품격의 전주. 천년의 문화를 간직한 곳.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관광 거점 도시 전주에 다양하고 특별한 문화를 마주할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 관광 거점 도시 전주 대표 복합 문화공간, 전주 한벽문화관. 전주 한벽문화관은 연간 십만 명이 이용하는 전주 한옥마을의 문화시설입니다. 동서양의 경계 없는 다양한 장르의 공연 예술을 실현하고 대한민국 전통문화의 명맥을 잇는 전통 혼례식과 전통 문화교육 체험을 펼치며 전주 문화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주 한벽문화관의 한벽 공연장은 동서양의 다채롭고 수준 높은 공연 예술이 실현되는 공간입니다. 서양의 클래식과 현대무용, 그리고 우리의 소중한 전통 예술과 신명나는 마당 창극까지. 전주 한벽문화관에선 새로움과 즐거움이 생동합니다. 전주 한벽문화관은 전통 문화교육 체험의 메카입니다. 전주의 대표 음식인 전주 비빔밥을 만드는 조리 체험, 전주 한지의 우수성을 알리는 한지공예, 조선시대 예악의 근간인 예절교육, 역동적인 탈춤과 사물놀이를 비롯한 스물다섯 개의 전통문화교육 체험을 진행하며 우리 전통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계승 보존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주 한벽문화관에선 예스러운 전통 혼례식장 풍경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전통 한옥의 대청마루를 그대로 재현한 전통 혼례식장 화명원. 뜻깊은 날 축복을 나눌 수 있는 이곳에선 현장에서 연주되는 생생한 전통음악과 풍물을 통해 잔칫날의 분위기를 돋우고 색지장 김혜미자 선생의 작품인 신부 가마로 전통 혼례 고유의 멋을 재현합니다. 또한 예법을 통해 엄숙히 치러지는 전주 한벽문화관의 전통 혼례식은 그야말로 명품 혼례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우리 문화의 멋과 흥을 품고 잊고 있던 전통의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는 곳. 동서양의 문화를 아우르는 최고의 공연 예술을 만날 수 있는 곳. 전주 한벽문화관은 전주가 가진 문화의 힘으로 모든 이의 가슴을 뛰게 하는 바로 그곳입니다. 전주 한벽문화관.